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수출 박준규입니다. 오늘은 바이어들이 차량을 어떻게 검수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낱낱이 공개하도록 할게요. 아유 아파. 아이 아파. 자, 이 차량은 포르테 차량이고요. 지금 막 들어온 차량입니다. 잠시만요. 자, 바이어들 어떻게 검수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죠? 너 ما في مشكلة 빨리 يلا 치킨.
Chicken.
No problem. ما في مشكلة. 자, 이 친구는 일단은 은목걸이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뒤쪽 백 패널 나갔나 한번 보게.
يجي okay.
예, 이런 상황을 보통 이제 우리는 ما في مشكلة, 문제 없다.
يجي ما في مشكلة.
영어로는 no problem, ما في مشكلة, 뭐 그렇게 표현하죠. 자, 일단 뒤쪽은 알았어요, 오케이. 일단 여기 생채기가 좀 있고요.
يجي بس
오케이, 오케이.
Full option يعني.
Full option.
이게 이제 이거는 뭐 차가 엔진이 이거 뽑기 직전 이 엔진이 왜 이러냐 이거?
أنا يجي شو بيتشني
هندا توجي بكايو.
펜다 두 개요? 어디 한번 볼까요?
أنا
오케이, 오케이.
여기 사장님 여기 damage.
예, 데미지 있어요. 여기가 이제 뭐 울락불락하죠. 이런 것들이 이제 외형적으로 이제 데미지가 있는 거고요.
يا
자, 보시기도 아유, 휀다가 갈렸네요. 여기 나사선의 망가짐이 있죠. 물론 나도 귀신같이 안 했는데 이 친구들은 더 귀신이에요.
사장님 다른 damage 여기.
이렇게. 알았어요. 좀 기다려 보십시오. 좀. 저기가 이런 식으로 좌측, 그다음 우측, 휀다가 탈부착이 된 거네요. 본네트는 오리지널이에요. 이렇게 나사선이 살아있죠. 생채기는 이쪽에도 있고,
اعطيني كل عربية 100 وروح.
여기를 어디를 보냐면 이 밑을 보는 거예요. 여기요.
세트 괜찮아요.
여기 부식 있나?
فيتا كان سنة يا
조금 조금 비식 있어.
여기 부식, 여기.
يبقى بس يا سلام.
알았어요. 알았어요. 내가 지금 보고 있어요. 이렇게 부식.
كان سنة ها كان سنة.
예, 알았어요. 하부에 이렇게 부식이 있나 보는 거예요. 여기 부식 있으면 또 금액이 빠집니다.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مجنون هذا مجنون.
이런 식으로. 부식이 없네. 깔끔하네요.
여기 사장님 저기
자,
여기 دور
뭐 어디요?
저기 저기 도 모나포.
아, 여기 도어도, 여기 도어도 이런 식으로 찌그러졌네요. 자, 일단 이 차량은 사고는 없는 걸로 간주가 되는 거고요.
أعرفك شنو تقصد بالضبط، أنا مش معاه، أنا معك انت.
자, 양쪽 이 휀다, 두 군데 휀다는, 아, 이거 완전 경운기네, 이 차 이거. 자, 일단 저 양쪽 휀다 두 개는 가격과는 큰 상관이 없습니다. 이제 저게 또 빼기 나름인데 여기서 내가 MSG를 살짝 치면 차주분에게 감가를 요구하는 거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 그냥 넘어가는 건데, 이런 걸로 금액 빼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런 걸로 금액 절대 빼지 않아요. <laughs> 걱정하지 마십시오. 휀다가 두 개 갈렸는데요. 그것도 연식이 비례하는 거예요, 연식이요. 연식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이 차량 2010년 포르테에 양쪽 휀다 갈린 거는 금액을 절대 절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타 업체에서 휀다가 두 개 갈렸다고 해서 금액을 절충하면 그거는 분명 나쁜 애들 가능성이 커요. 지금부터 제가 바이어들과의 negotiation, 즉 협상을 통해서 이 차량을 얼마까지 받아낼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우, 예, 잠깐만요. 알리야, 알리 친구네. 알리 친구가 일단 웃고 있고요. 아우, 요 친구도 일단 담배 피고 있고, 아우, 담배 패스. 요 친구 이제 협상을 하는 거겠죠?
800 ولا حاجة.
오케이, 오케이.
3 3.
일단 넘버원을 날리지만 잠시 후에 저와 피 튀기는 혈투를 벌일 겁니다.
خلي
가격으로. How much قديش?
يوجي.
예.
How much sell me?
إنت how much إنت?
أنا
예.
2 مليون برا.
일단 시작이 좋지 않고요. 자, 일단 이 친구들이 스타트 가격을 뭐 200을 얘기하는데 마음 같아서는 저 빠따를 200대 때리고 싶은데
الماء Joking, joking, joking. أنا مهبول هذا يا رجل.
الو
아, 상당히 분노감이 밀려오는데 일단 장난치는 거예요.
أبو مصطفى،
장난치는 거고.
حبيبي أبو مصطفى،
자, 협상 금액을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وانت طيب يا غالي، كل سنة وانت طيب يا حاج.
일단 last how much? Last.
إحنا وانت يا رب.
يجي speaking speaking.
어? Last how much? قديش إنت?
تمام
يجي okay.
오케이, 오케이, this car finish, 오케이.
حبيبي يا حاج، بس نمت والله العظيم امبارح أبو مصطفى.
아, 참고로 요 K3는 아까 전에 요 친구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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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stand.
No speaking.
요 친구보다 약 2시간 전에 먼저 온 거고요.
شوية كده شوية كده واكلمك، عشان الكيا في عربية
요 차량 판매를 이미 했습니다. 요것도 제가 아까 같이 찍으려 했는데 너무 바빠서, 너무 바빴어, 그때. 영까지 털리고 바이어랑 싸우고 있어가지고.
يجي car ما speaking.
예?
يجي car ما 진짜.
오케이, 오케이, understand. 오케이, understand.
ديمشي ديمشي يتبص.
그러니까 저 돌돌돌 하지 마요. One speak, يلا, how much, friend? 오케이, 빨리, how much?
هاي قداش قداش كم
قديش يلا, يلا speak, one speak, يلا. يلا.
الكلام ده والله.
아, 빨리 يلا, one speak, يلا.
طب اخلص مع الراجل ده معلش يا أبو مصطفى في العربية اللي أنا واقف عليها، عشان واقف على عربيتين واخلص واكلمك.
어우, 이 뭐냐? 빨리 يلا, يلا.
ماشي يا باشا، يلا
يلا.
يلا, قديش how much?
brother. 4 مليون 2 last one time.
I'm sorry, I'm sorry, I'm sorry. I want 4 million 5.
ها
4 million 5, understand?
يجي أساسا يجي 7
아유, 아유, friend.
one
알았어
아, I want
deal one deal one deal. يوجي هنا، يوجي توجي، يوجي هنا، يوجي شوجن بوشي
أيوه.
but this is what's this full option이야, friend.
4 2. ارى يوجي OTK، يوجي OTK، making يوجي 100 100 100.
Full option. And smart key have. 아, 요거 making 100. 100. 아, why front which making?
어
Which making, friend?
يوجي
이거 맨날 <laughs> why making이에?
يوجي يوجي فريندو 5 2
아이, friend. 지금 우리 뭐 비즈니스 one today 하니 저걸 making을 왜 해, 저걸?
business 돈 한 번만 줘. 나는 돈 one time.
아이, 안 돼요. I'm sorry. 이로써 우리 협상은 결렬이 됐다. 야, 이거 뭐냐 이거.
사장님
네. 자, 일단은 주행거리가 8만 킬로고요. 아우, 시원하다. 아, 여기.
사장님 잠시만요.
아, 여기 너무 시원하다. 유토피아다.
잠시만요.
예. 네. 잠깐만요.
잠시만요.
에, 커트. 아이, friend, 이거 why take out this?
잠시만요.
아니, 이런 무식한 친구를 만나. 여기를 저기를 안 봐도 이 밑에 side step을 보면.
<laughs> Why?
아니,
What are you doing? Why?
이거 why, friend, 이거 why 저 take out this?
여기 cutting sometime cutting.
Sometime cutting은 여기 step checking하면 돼.
예.
Step, side step.
스텝 여기 만들어요.
스텝 뭘 만들어, 이거. 저 와라베리 꾸에 있는데 step. 꿀 오리지널, 꿀 오리지널.
알았어. 그래 여기 contract 여기 해.
아, this is 4 million 5. 자, 이 친구는 지금 420을 원하고요. 저는 뭐 이것저것 부대 비용이랑 학생비가 있기 때문에 그 가격에 팔면 안 됩니다. 450을 지금 받고 싶은 거고요.
여기
아, 괜찮은데? 자, 여기가 보면 볼수록 잠깐만요.
إذا
데미지가 이게 좀 크긴 하네. 크긴 한데 애매한데.
هنا
예. 왜요?
هنا هنا
안 됩니다. 할 수 없습니다.
아직 안 먹었어요. 음식 친구 기다리고.
예. 그래요. 저 빨리 만자래요. 그것도 만자리야.
여기 두 개야. One deal. Here 3 Kia 40.
아이, 저 K3 finish no more speed.
Okay, together can I big man on contract here.
Understand why speed? I'm sorry, I'm saying this는 4 million 5. 일단 4 million 5 very good price.
아니요.
옥슨빌라 good price. 일단 no buy after 뭐 1 hour, 2 hour another man direct catch this car.
잠시만요. 여기 사장님, 여기 스크래치 하나. 저기 세 개 스크래치 사장님. 어떻게? 스크래치 big이야. 30만 원 먹어요.
Answer 이스마. Answer just 3 scratch discount 4 million 5.
여기 시시 여기
Maybe this car, I listen to me, listen to me. This car maybe 할로아 4 million 8, 4 million 9이야.
아니에요. 4 5야.
아비아 칼라, 세아라.
4 5야. No scratch 4 5야.
4 5. Friend 뭐 비즈니스 one two day making?
Friend no go 사람이야.
에?
No go 사람이야.
안 돼, I'm sorry. I want 4 million 5. 옥슨빌라 4 million 5.
اقسم بالله شوكم كاكا يا كده يا عني شوكم كاكا يا.
아이, 이미 하나 final price.
Final price 10만 원 나가요.
아, 안 돼, I'm sorry.
4 3 هيك.
Friend. 아, I'm sorry, I'm sorry.
돈 all 지금 한국 cash.
이런 식으로 이제
돈 나는 진짜 big big buyer 야.
이런 식으로 애송이들은 이 현금에 덥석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지만 나같이 노련한 사람들은 저런 현금은 현혹되지 않습니다.
어 한국만
아이, no, 현혹되지 않아요. 절대 현혹되지 않습니다.
알았어.
나도 초창기 애송일 때 막 눈앞에 <laughs> 현금을 들이대니까 야, 이걸 빨리 팔아야겠는데 했는데 이제는 짬이 너무 흘러 넘치다가 이제 속치니까 이제 저런 거는 통하지 않습니다.
سلام. Contract 해줬네.
제게 통하지 않아요. I'm sorry, friend, I'm sorry.
아 مغيرة ايه؟
자, 일단은 이거 시동을 끄고 I'm sorry, excuse me.
مغيرة ايه؟
معي انا اللي بتحكي بالهاتف.
자, 일단은 이게 여러분들 항상 제가 하는 거예요. 이거를 아침에 출근하면서 퇴근까지 맨날 이 짓을 하고 있는
حبيبي اعطيني 100 100 والله.
بكام؟
거야, 내가.
ها؟
자, 이거 일단 이거 엔진 경고등이 있냐 이거?
بكام؟
نزل له حتى 200,000.
일단 엔진 경고등이 있고요.
طب على ما تشيك سيبني بس اخلص الاتفاق مع العربيتين دول
일단 시동을 좀 끄도록 할게요.
استاذ
واكلمك.
왜 뭐요?
يلا زنيه.
왜요?
يلا يلا سلام.
아, I'm sorry. I K7은 K3 no more speed.
K 3 okay.
Okay كي okay 4 3 last together كاتشي.
아, 알았어. 오케이. 아이 빨리 아이 나 아이 I'm sorry. I'm sorry, friend. I'm sorry. 여기서 이제 대화를 더 섞게 되면 제 모든 내공이 다 빠집니다. 힘들어서 손을 못 대요. I'm sorry. Bye bye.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협상 결렬이 됐다. 왜냐면 전 자신이 있어요. 아니, 모자가 왜 이러냐? 전 자신이 있습니다. 저 차량을 450에 팔 자신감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친구들을 과감하게 뿌리칠 수가 있는 거죠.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생생한 살아있는 수출의 현장이에요. 이런 거 보여주는 사람 없어요. 자, 언제나 믿고 항상 저를 애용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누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열심히 양심적으로 일하겠습니다.
استاذ 1 3.
진심이에요. 예? 아니, friend.
Okay استاذ name okay.
아, friend, I'm sorry, I'm sorry.
لا
이게 계속 여기서 이게 negotiation을 치면은 I friend, I'm sorry.
استاذ 오케이.
I no sell, no sell. I'm sorry. I no sell, no sell.
오케이. 10만 원, no?
I'm sorry, I'm sorry. Friend, I'm sorry.
오케이, 지금 조금 이따가 contract. 오케이.
응, 예, 오케이.
Next 다른 거 차 조금 discount.
응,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협상은 이루어졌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저는 오늘 맛 좋은 먹잇감을 수확을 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손 한번 닦고요. 아, 여기다 이렇게 카메라 대고 손 한번 닦겠습니다. 더워요? 덥습니다. 하린아, 아빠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단다. 항상 아빠 믿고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다. 아빠는 더 다른 사기꾼들이나 <laughs> 아빠도 사기를 치긴 하는데 아빠는 법적인 사기는 치지 않는다다. 걱정하지 말고 <clears throat> 부끄럽지 않은 우리 하린이가 될 수 있도록 아빠가 모든 법에서 저촉되는 행동을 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아빠 믿고. 자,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삶 속에 긍정의 에너지가 가득하시길 간절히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뭐 재밌었나요? 나름 재밌었어요? 그럼 좋아요를 눌러라 이 자식들아. 형의 영상이 저 사방팔방 좀 번질 수 있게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저의 이름을 기억해주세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긍정의 힘을 전파하는 살아있는 긍정의 결정체 엑기스 고인물 중고차수출 박준규입니다.
선생님,
예?
이게 두 차 이집트, 이게 로지 얼마요?
네. 예. 로체, 예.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안녕! 나머지 로체도 한번 팔아보도록 할게요.
로지 얼마요?